안녕하세요. 이한블리입니다. 오늘은 예쁜 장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 이 장미는 쉬워요. 먼저 되고 싶은 색깔이 없게 되고, 먼저 가로, 세로, 삼각으로 두 곳 접은 다음 펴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접고 편지 접기 할 때처럼 네 개를 다 접습니다. 그리고 뒤집어 접지 말고 그대로 또 접습니다. 이렇게 이건 그냥 대충 그래도 이렇게 접어도 예쁜 장미가 돼요. 그 다음은 이렇게 뒤로 접고 이 부분을 밖으로, 밖으로, 또 밖으로 접고 이쪽 부분도, 그리고 이쪽도 밖으로, 이쪽, 이쪽, 이쪽. 어때요? 장미 완성!